네, 안녕하세요. OK건설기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이 바텔형 쌍발기입니다. 이거는 미국산 바텔을 그대로 카피한 중국산인데요. 이 가운데 미장형처럼 가운데 날들이 아주 작게 떨어져 있어서 미장용으로 사용하기 아주 괜찮습니다. 연료통이고요. 물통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혼다 GX690 엔진입니다. 27마력 엔진이고요. 클러치는 원심형이라 벨트가 거의 나가지 않고요. 의자는 아주 튼튼한 의자입니다. 이 바텔형처럼 이렇게 핸들이 넓게 퍼져 있고요. 이 바텔, 캐나다산이 바텔과 거의 동일하게 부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엔진은 이제 혼다 엔진이기 때문에 이 내구성이 아주 좋고요. 그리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게 초크고요. 시동은 뭐 간단합니다. 이 속에서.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속도가 빠르고 이 바텔하고 거의 같기 때문에 이 바닥이 잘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라이트는 LED고요. 저희가 거의 뭐 올해 작년 이렇게 해서 몇 해 동안 한 30대가량 팔았는데요. 소비자분들께서 크게 크레임이 없고 잔고장이 별로 없는 제품입니다. 저희 OK건설기계는 쌍발기 휘니샤 미장 장비 전문인데요. 저희는 중국산이라도 이렇게 검증된 제품만을 취급합니다. 저희가 뭐 들어와서 뭐 한두 대 들어와 봐서 그 품질이 나쁘거나 그러면 바로 아웃시키는데요. 이 제품은 굉장히 지방이나 뭐 이런 데 한 30여 대가량 팔아가지고 이미 품질이 검증이 된 겁니다. 이상으로 바텔형 쌍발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